도무지 듣지 않는 아주 고집이 센 어린 아들이 있었습니다. 참다 못해서 아빠가 방으로 데리고 들어가서 한 대 그냥 쥐어 박았습니다. 저녁에 식사 시간이 돼서 식탁에 가족들이 둘러앉았는데 아직 마음이 풀리지 않은 아들이 입을 꾹 다물고 한마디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아빠가 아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잘못한 것이니까 식사기도 네가 해. 그렇지 않아도 기분이 나쁜데 더 기분이 나쁜 아들이 한참을 입을 다물고 있다가 입을 열고 드디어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어쩌자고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베푸시나이까. 우리가 살다 보면은 원수의 목전에서, 원수가 보는 앞에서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너무 힘들죠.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게 되고 어느 만큼 시간이 지나서 마침내 정말 풍성한 즐거운 식탁을 우리에게 차려주시는 그런 경험을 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성도들은 기도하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놀라운 사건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배경을 먼저 생각해 보면 예루살렘에 세워진 처음 교회가 오순절 성령 강림을 통해서 놀라운 부흥을 했습니다. 문제는 유대인들이 기독교의 부흥을 싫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박해하기 시작했고 또 로마 제국으로부터 유대 땅의 왕으로 임명을 받은 헤롯 안티파스라고 하는 왕이 사실은 로마 황제의 어릴 적부터 친구거든요. 그런 인맥으로 유다 지역을 다스리는 왕으로 임명이 됐는데 부임해서 보니까 그 유대 지역의 토착 세력들이, 유대 사람들의 지도자들이 이 헤롯 왕을 반기지를 않는 거예요. 못마땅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헤롯은 어떻게 하면 백성들의 마음을 얻을까 생각해 보니까 유대인들이 기독교인들을 미워하는 거예요. 그리고 교회의 부흥을 굉장히 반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지도자 중에 한 사람이 야고보 사도를 잡아다가 그냥 칼로 쳐서 죽였습니다. 그랬더니 백성들이 얼마나 연호하고 열광하는지를 몰라요. 내친 김에 그러면 야고보 사도보다 훨씬 더 영향력이 큰 초대교회 최고의 지도자 베드로를 죽여야 되겠다. 그래서 체포를 하게 됐습니다. 문제는 그때가 무교절, 유월절 절기이기 때문에 그때는 법 집행을 안 하고 재판을 안 하거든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안티오니오 요새라고 하는 그 요새 감옥에 이 베드로를 쳐넣게 됩니다.
이 안티오니 요새에 있는 감옥은요, 한 번 들어가면 절대로 빠져나올 수 없는 그런 감옥으로 알려져 있어요. 오늘 본문에도 암시가 좀 되어 있는데 감옥의 문을 세 개를 지나야 드디어 바깥으로 나올 수 있는 그런 무서운 감옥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반전이 일어나요. 그렇게 절대로 빠져나올 수 없는 감옥에서 하나님의 역사로 베드로가 풀려나게 되고, 베드로를 죽이겠다고 그렇게 박해하는 헤롯 안티파스는 23절에 보면 하나님 쳐서 벌레 먹어 죽었더라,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도대체 어떤 기도가 있었기에, 또 하나님의 어떤 역사가 있었기에 이런 놀라운 반전이 일어났을까 생각하면서 함께 말씀을 나누기 원하는데요. 어떤 기도가 있었을까? 첫째는 간절한 기도가 있었습니다. 5절 말씀인데요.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당연히 우리가 주목할 표현은 간절히라는 표현 아니겠습니까? ἐκτενές라고 하는 이 단어는요, 열정적으로 온 에너지를 다해서 그런 뜻도 있지만은 끊어짐이 없이 계속해서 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 기도가 끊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올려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베드로 사도가 감옥에 투옥되어 있는데 얼마 전에 야고보 사도가 체포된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교회가 성도들이 뜨거운 마음으로 간절히 그 석방을 위해서 부르짖어 기도했는데, 그런 성도들의 기대와 달리, 기도한 소망과 달리 야고보 사도는 칼로 목베임을 당해 죽었습니다. 그럼 사람들이 생각할 거 아닙니까? 기도해도 소용없어. 봐, 야고보 사도가 죽었잖아. 실망하고 기도의 자리에 떠나는 사람들이 생겨나지 않겠습니까? 근데 놀랍게도 말이죠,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들은 여전히 기도하고 간절히 기도했다고 하는 거예요. 베드로가 투옥된 상황에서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간절하고 지속적으로 끈질기게 기도했다. 이 사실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사무엘 채드윅이라고 하는 분이 이런 말을 했어요. 악마의 유일한 관심은 그리스도인들이 기도를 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다. 악마는 기도가 없는 성경 공부, 기도가 없는 봉사, 기도 없는 종교의식은 결코 무서워하지 않는다. 그러나 막상 기도하기 시작하면 벌벌 떤다. 그런 말을 했습니다.
구약 성경 역대기라고 하는 성경이 있는데 역대 20장에 보면은 모압, 암몬, 마온 족속들이 남유다의 나라를 공격하게 됐습니다. 남유다의 왕인 여호사밧이 보니까는 어떻게 이겨낼 수 없는 너무나 큰 군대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우리를 치러 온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찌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나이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놀랍게 대적을 이기게 하신 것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역사의 출발은 무엇으로 비롯되느냐? 기도에서 시작이 된다는 거예요. 기도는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구원이 우리에게 흘러들어오는 생명의 파이프라인입니다. 이런 말이 있어요. 새는 무거워도 그 날개로 창공을 나는 것이고, 배는 돛이 무거워도 그것 때문에 바다를 전진할 수 있는 것이고, 석탄을 떼던 시대에 기차는 화통이 무거워도 그것 때문에 질주할 수 있는 것이고, 비행기는 비행기 날개가 너무 커서 부담스럽지만 그 날개 때문에 하늘을 날아오를 수 있는 것이다. 그것처럼 성도들이 아무리 피곤하고 힘들고 어려워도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도저히 살아나올 수 없는 그런 감옥에서 어떻게 베드로가 빠져나올 수 있었을까? 성도들이 기도하고 하나님이 역사하신 결과라고 하는 거예요. 놀라운 반전, 그것은 교회와 성도들의 간절한 기도가 있었기 때문이다. 두 번째 놀라운 반전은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하면 본문에 보면 5절에 교회가 기도하더라 그렇게 돼 있어요. 교회가 기도하더라. 그게 어떤 뜻일까요? 보통 우리는 어떻게 기도하는가 하면 내가 원하는 바가 있어서 기도하고 기도한 대로 이루어지면 재미가 생기니까 계속 기도하게 됩니다. 그런데 간절히 원하는 바가 있어서 기도했는데도 이루어지지 않으면은 그 기도는 그냥 멈춰지고 마는 것이죠. 여러분, 기도는요, 마치 그 밴딩 머신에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돈을 투입하면 물건이 나오는 그런 게 아닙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기 위해서 내 마음을 쏟는 그런 방편이에요. 그러니까 기도의 중요한 것은요, 응답받는 것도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마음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입니다.
응답이 어떻게 이루어지든지 간에 주를 신뢰하는 마음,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주만 의지하는 마음을 드리는 것이 기도의 우선순위고 기도의 본질적인 요소라고 하는 거예요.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의 기도가 그러했습니다. 야고보 사도가 체포됐을 때에 눈물로 간절히 기도했지만은 처형되고 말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기도 소용없는 거야 그러지 아니하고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하고 끈질기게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간절히 기도하더라. 그 의미는 뭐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고보가 처형됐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하고 여전히 진지하게 그리고 지속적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감동하시는 것은 기도하는 사람의 수가 몇 명이냐, 얼마나 세게 기도하느냐, 그것 때문에 감동하시겠습니까? 기도하는 사람의 마음이 하나님께 드려질 때, 기도하는 사람의 마음이 하나님께 가서 닿을 때에 하나님의 마음이 감동이 되고 우리 삶 가운데 놀라운 반전을 허락해 주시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 이 교회의 기도는 어떤 기도이냐? 그것이 하나님을 여전히 신뢰하는 기도라고 하면 또 한 가지는 합심하는 기도입니다. 당연히 그러지 않겠습니까? 성도들이 교회에서 드리는 기도, 교회 성도들이 드린 기도는 함께 드리는 기도죠. 개인 기도도 중요하지만 성도들이 합심해서 하나가 되어서 기도하는 것은 훨씬 더 강력한 역사를 가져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8장 20절에서 유명한 말씀하시죠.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가운데 있느니라. 오늘 56명 정도 참석했어요. 2부 예배 때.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나도 그들 가운데 있느니라. 그러면 우리 가운데 주님이 계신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요. 우리 가운데 임재하신 주님의 은총 안에서 그 주님이 계신 곳에서 우리가 주를 예배하는 것이죠. 우리가 살다 보면은 베드로가 빠져나올 수 없는 감옥에 갇힌 것처럼 벼랑 끝에 서서 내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를 때가 있습니다. 그런 때는 혼자 기도하지 말고 같이 기도해야 돼요. 부부가 손을 잡고 기도하고, 부모라면 자녀와 함께, 자녀라면 부모와 함께, 성도라면 순모임 식구들과 함께, 적어도 나를 아끼고 사랑하는 친밀한 교제권 가운데 있는 지인들이 있다면 함께 모여서 기도하는 게 중요해요. 교회 와서 성도들과 함께 기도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혼자서는 기도하다 지칠 수도 있지만은 내가 지쳐도 힘있게 기도해 주는 성도들이 있잖아요. 합심기도는 개인 기도와 다른 것입니다. 거기에는 힘이 있는 거예요. 응답 여부와 관계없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이렇게 정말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하는 가운데 합심해서 기도하면 놀라운 반전을 주신다라는 것을 꼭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그래서 어떤 역사가 나타나느냐. 세 가지 역사가 있는데요. 첫째는 기도할 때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신다. 7절에 나와요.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7절 시작하면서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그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이 주의 사자는 천사를 일컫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8절에 가면 천사가 이르되 베드로에게 따라오라. 그래서 이것이 환상인가 하고 따라 나가게 되었는데 나중에 11절에 가면 그 천사, 그 따라오라 하고 한 그 대상이 천사였더라 이렇게 고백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안토니오 요새 그 지하 감옥에서 세 개의 철창문을 지나야 빠져나올 수 있는, 도저히 빠져나올 수 없는 그런 감옥에서 어떻게 구출된 것이냐? 그것은 성도들의 간절한 기도, 합심 기도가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마치 우리가 자동문 앞에 서면 문이 스르르 열리는 것처럼 그냥 베드로의 손을 묶고 있던 쇠사슬이 스르르 풀어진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역사입니까? 성도들은 간절히 기도하고 하나님은 역사하셔. 설교 제목이죠. 우리는 기도하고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아무튼 여러분, 천사의 존재를 믿으십니까? 우리가 어려운 위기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 천사를 보내서 도우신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1년에 365일인데요. 성경에 하나님의 사자 혹은 천사라는 표현이 300번 넘게 나와요. 하나님의 놀라운 배려라, 하나님의 섭리라, 그런 생각이 듭니다. 구체적인 예를 성경에서 찾아보겠는데요. 야곱이 아버지와 형을 속이고 그 미움을 피해서 외삼촌 라반의 집 하란으로 도망가게 되잖아요. 그런데 중간에 루스라고 하는 곳에서 너무 피곤하고 지쳐서 쓰러져서 돌베개하고 잠을 자는데 꿈을 꿉니다. 사닥다리 꿈이죠. 땅에서부터 하늘까지 다 있는 그 사닥다리가 환상에 보이는데 하나님의 사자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자가 뭐라고요? 천사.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예요. 왜 올라갈까요? 우리의 기도를 안고 하나님께 올라가는 거예요. 왜 내리락 할까요? 하나님의 응답을 가지고 내려오는 거예요. 야곱이 지쳐 쓰러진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뭘 보여주신 것이냐? 야곱, 너 기도해라. 내가 응답하마. 그 기도와 기도 응답의 역사를 보여주고 계신 것이죠. 다니엘은 황제의 금령, 일정한 기간을 정하고 어떤 종교를 가지고 어떤 신을 섬기더라도 이 기간 동안 절대로 기도하고 절하면 안 된다. 그런 금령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곳 예루살렘을 향해서 창문을 열고 하루에 3번씩 기도했거든요. 당연히 고발을 당하고 붙잡혀서 사자굴에 던져졌습니다. 금령을 어겨서 사자굴에 그 명대로 쳐넣을 수밖에 없었지만 다니엘을 아끼던 왕이 너무 그냥 안타깝고 궁금하니까 날이 새자마자 그 사자굴에 가서 다니엘은 살았냐 죽었냐 물으니까 다니엘이 6장 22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나이다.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굶주린 사자의 입을 틀어막았다 그 말이에요. 위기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서 보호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천사를 보내신다. 두 번째는 우리가 기도할 때 묶인 것을 풀어주십니다. 오늘 본문 7절에 보면 천사가 와가지고 베드로 옆구리를 쳐요. 흔들어 깨웁니다. 근데 그때 말씀드린 대로 베드로의 손에서 쇠사슬이 스르르 풀어지게 되거든요. 이 베드로가 갇혔던 감옥을 다시 말씀드리면은 어떻게 이 베드로가 감금돼 있냐면은 군인 4명이 한 조가 돼가지고 4개 조로 해서 하루 24시간을 꼬박 지키는 거예요. 16명이 4명씩 나눠가지고 한순간도 빼지 않고 베드로가 도망가지 못하고 무슨 일이 생기지 않도록 지키고 있습니다. 감옥 문 바깥에는 2명의 군인이, 2명의 군인은 베드로 가장 가까이에서 베드로는 쇠사슬에 묶인 채 그렇게 지키고 있는 거예요. 왜 베드로 한 사람을 이렇게 철저하게 이렇게 지키고 있는 것이냐? 그건 과거의 예수님 사건 때문에 그랬죠. 예수님 십자가에 죽을 사흘 만에 부활하신다고 했는데, 그래서 그런 허무맹랑한 일이 소문으로 나지 않도록 예수님 십자가에서 시신을 내려다가 무덤에 두어서 큰 돌로 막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돌문이 굴려지고 예수님 부활하시잖아요. 그런 신앙이 없는 사람들은 누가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갔다, 그래가지고 저 기독교인들이 예수가 부활했다는 헛된 소문을 내는데 절대로 이런 일이 다시는 재발되면 안 되겠다. 그러니까 지금 초대교회 가장 뛰어난 그 사도인 베드로를 이런 일에 휘말리지 않도록 단단히 지키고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예수님 부활하실 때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있었던 것처럼 다시 강력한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서 헤롯이 그렇게 베드로를 죽이려고 감옥에 가두고 내일이면 처형하려고 하지만은 성령의 능력으로 베드로가 풀려난 놀라운 사건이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은 베드로가 쇠사슬에 묶여 감옥에 쳐넣어진 것처럼 우리의 삶을 얽매이는 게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우리가 마치 사슬에 묶인 것처럼 우리 삶이 묶여 있을 때에, 너무 답답하고 어려운 삶에 있을 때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그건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얽매인 것을 풀어주시고 자유케 하실 거예요. 그래서 바울 사도는 고린도후서 3장 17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느니라. 성령이 역사하는 곳에는 묶인 것을 푸는 자유함의 역사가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교회 성도들이요, 초대교회 성도들이 베드로가 투옥되었을 때에 이 베드로를 빼내오기 위해서 뇌물을 쓰지 않았어요. 북한처럼 땅굴을 파지 않았어요. 무슨 미국에서 어떤 미국 사람을 한 사람을 건지기 위해서 특수부대를 파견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초대교회가 성도들이 한 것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그래서 베드로가 풀려나게 된 것이죠. 세 번째, 기도하면 상식을 초월하는 역사를 경험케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믿는, 예수를 믿는 성도들의 믿음은 오늘 본문을 보면 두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절대 믿음, 절대 믿음. 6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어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베드로가 누워 잔다. 이거 의도적으로 기록한 거예요. 그냥 감옥에 갇혀 있었다 그렇게 말하지 아니고 감옥에서 누워 자는, 어떻게 누워 잘 수 있냐 그런 뜻 아니겠습니까? 내일이면 사형당할 사람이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집에 있는 것처럼 어떻게 편히 누워 잘 수가 있느냐 그 말이에요. 아까 읽었던 말씀 7절에 보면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감옥 자체가 어둡죠. 시간은 또 밤인데 갑자기 너무나 강한 빛이 막 대낮같이 밝은 빛이 비춰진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잠에서 깨기도 하잖아요. 화장실 가기 위해서 제가 가면 아내가 깨고요. 아내가 화장실 가려고 새벽에 깨면 저도 깨는 거예요. 그런데도 이 베드로는요, 주변이 확 바뀌는 상황에서도 여전히 잠을 자는 거예요. 어쩌면 코를 골고 잤는지 모르겠어요. 얼마나 깊이 잠들었으면 나중에 이 천사가 옆구리를 쳐가지고 흔들어야만 깨어났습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베드로는 천성이 그렇게 태평한 사람이어서 그런 건가요? 아니면 내일 죽어도 나 상관없어 그렇게 무신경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냥 누워 잘 수 있었던 건가요? 그런 건 아닌 것이죠. 베드로에게 절대 믿음이 있어요. 하나님이 보호하실 것이라고, 어떤 하나님의 섭리가 있을 것이라고, 내가 이렇게 감옥에 죽는다고 해도 나를 천국에 받아주실 것이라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절대 믿음, 하나님의 보호와 섭리에 대한 절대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내일이면 죽는데 오늘 평안히 누워 잘 수 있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다윗에게도 그런 믿음이 있었어요. 사울 왕이 군사를 풀었어요. 어떤 경우에는 수천 명을 풀기도 했습니다. 3,000명의 군사가 다윗이 어디든 수색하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붙잡히면 당장 죽은 목숨과 같은 다윗이 어떻게 살았느냐? 시편 3편 5절 6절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애워싸 진친다 할지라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베드로와 똑같은 믿음이죠. 누워 자고 깨었으니, 그냥 발각되면 그 자리에 죽는 것이죠. 누웠고 잠잤고 아침에 일어났다 그 말이에요. 얼마나 놀라운 이야기인지 모릅니다. 예수님은 또 어떻습니까? 풍랑이 있는 바다에 제자들이 죽는다고 아우성을 치는데 성경에 예수님이 배 고물에서 베개하고 주무시더라. 예수님에게 절대 믿음에서 오는 절대 평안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도 주무실 수가 있었던 것이죠. 이렇게 베드로에게 절대 믿음이 있어서 누워 잘 수 있었는데 베드로의 석방을 위해서 기도하던 성도들은 어땠는가? 베드로가 풀려났거든요. 그래서 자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마가의 다락방, 마가의 어머니의 집으로 가게 됐는데요. 그때까지 성도들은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베드로가 문을 두드리자 로데라고 하는 여자아이가 누구세요? 그렇게 묻고 베드로가 신분을 밝혀요. 근데 이 여자아이가 너무 놀래가지고 문 열어줄 생각도 못하고 안으로 뛰어들어가서 어른들한테 밖에 베드로가 와 있다고. 그러자 어른 성도들의 반응이 뭡니까? 성경에 보면은 너 미쳤냐? 그러는 거예요. 아니, 그 빠져나올 수 없는 안토니오의 감옥에 있는데 어떻게 나올 수가 있어? 이 바보 같은 놈, 너 미친 거야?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니, 진짜라고요. 정말 밖에 지금 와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건 베드로가 아니고 그의 천사일 거야. 여러분, 이 성도들이 무엇을 위해서 지금까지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까? 베드로의 구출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데 구출되어서 문 밖에 서 있는데 그걸 믿지 못하고 있더라고 하는 거예요. 드디어 이제 베드로를 만나지 않았겠습니까? 자초지종 이야기를 듣고 정말 하나님이 그 성도들이 기도에 응답하셔서 베드로를 구원해 내신 것을 알게 되었을 때, 그 소식을 듣게 되었을 때에 부끄러웠을 거예요. 아, 우리가 믿지 못해요. 믿고 기도한다고 했지만 하나님께 그렇게 정말 해주실 것이라고 믿지 못했던 것을 너무나 죄송하고 부끄럽게 여기지 않았겠습니까? 또 여러분 생각해 보면 초대교회 성도들만 그랬겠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죠. 어떤 때 기도 부탁을 받습니다. 아무개 성도가요, 너무 몸이 아파서 검사해 보니까 암 말기래요. 기도 부탁을 받고 하나님께 기도, 하나님 고쳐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생명을 연장해 주세요. 하나님의 기적을 나타내 주세요. 그런데요, 속으로는 인간적인 생각이 있는 거예요. 암 사기라는데, 서울에 있는 큰 대학병원에, 종합병원에서도 안 된다고 하는데 얼마 못 살 거야. 입으로는 살려주세요, 생명을 연장해 주세요, 건강을 주세요 기도했지만은 안 될 거라는 마음이 속에 있다고 말이죠. 여러분 어떻게 신앙생활 하십니까? 우리가 상식적으로만 결코 상식을 넘어서지 못한다면 신앙생활 의미가 있는 건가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는 분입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에요. 불가능을 가능케 하신 분입니다. 얼마나 답답했으면은 예레미야 32장 21절에 하나님이 질문하시는 내용이 나와요. 나는 여호와다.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다. 내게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저는 여러분 이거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된다고 생각해요. 한번 따라서 해봅시다. 하나님이 질문하면서 하시는 말씀이에요. 내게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우리는 우리 상식에 이거 안 돼. 그러면은 거기서 스탑되는 거예요. 거기서 그냥 주저앉고 실망하고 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 나는 하나님이야. 나는 여호와 전능하신 하나님이야. 내게 할 수 없는 일이 있겠어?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요, 우리의 상식보다 크신 분이에요. 우리의 경험보다 크시고 우리의 지식보다 크신 분입니다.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11장 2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무엇이든지 상식을 넘어서는 문제도 믿고 구하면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그냥 늘 하던 기도를 드려도 될 것입니다. 그러나 비상한 상황에서는 비상한 기도를 드릴 줄 알아야 돼요. 간절한 기도를 드리고 합심해서 기도할 줄 알아야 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기도하게 되면 하나님 어떻게 역사하시느냐? 어떻게 역사하신다고요? 기도하면 천사를 보내시는 거예요. 기도하면 묶인 것을 풀어주시는 것입니다. 기도하면 나는 내 상식으로 내 이성으로 안 된다고 여겼던 문제를 초월해서 역사하실 수 있는 능력을 베푸실 수 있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거예요. 살다 보면 도저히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해야 되고 할 수 있는 일, 할 수 있고 해야 될 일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간절히 기도하고 또 여전히 신뢰하고 기도하고 합심해서 기도하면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삶의 불가능을 넘어선 반전의 역사를 주셔서 여러분 자신과 교회와 여러분 삶 가운데 기쁨이 되게 하시리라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